자, 자, 눈 뜨고, 눈 뜨고, 눈 뜨고, 눈 뜨고.
몇 준비해라. 노래 불러 노래 언니. 노래 오늘
자, 백순이를 사랑합니까?
사랑합니다.
안 사랑. 안 사랑합니까?
사랑합니다.
약하다! 또
약하다.
사랑합니다.
안 들립니다.
약하다!
사랑합니다.
안 들립니다.
저녁에 잘해줄 겁니까 밤에?
잘해야죠.
하루 하루 몇 번씩?
원하시는 대로.
처제 하루 몇 번 원하냐? 어? 하루 몇 번 원해? 대답을 안 신랑 다 죽어가는데.
대답을 안 하네.
대, 대, 오 신랑 다 죽, 죽는다 지금 죽는다. 어? 이 신부가 노래도 안 하고 이거 여 그래 아야 소리도 안 나오고 이게 뭐 이래 이거.
이 음향이 안 나오네, 음향이. 이 소리 좀 말이야.
아야 소리도 안 나오고 노래도 안 나오고
에이, 아이고! 백설이 살이 걸린다, 살이, 살이 걸린다.
아,
대답도 안 나오고
에이, 아이고, 살이 걸린다, 야, 살이.
잘하겠습니다.
아유 신랑 죽는다 신랑 죽어.
아, 나,
아유
집이라는데?
자, 노잣돈 내놔봐라, 노잣돈.
아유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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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 노잣돈 내놔. 자,
난데없이 난데없이 노졌다.
노
자, 자, 마.
돈 내야 돼.
자, 노잣돈 안 내면 이 말빨 때리라.
백설아,
아유
에이 안 풀어.
빨리 나와, 또 노잣돈 나오자, 노잣돈.
아유
빨리 나와, 빨리 나와.
아버야, 뭐야, 내 살려줘.
내 살려줘.
아유
자, 만 원짜리 한개 내봐라, 만 원짜리.
아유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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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유
자, 만 원짜리 한개 내봐라, 내봐라.
아유
안 나오면 쳐들어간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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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유
안돼 안돼 약해.
어.
아유 씨
아, 아.
아이고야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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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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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딱 발딱이야, 찡각, 찡각.
그만 때려. 또 때리고 지랄.
아이고, 작다! 아이고, 작다!
에이 아유
아이고, 작다! 아이고, 작다! 이래야 되겠다, 이래야 되겠다.
아유 우리가 거지요?
작다. 이걸 갖고 안 돼.
아이고, 나도 한개 찡가줄게.
우리가 거지요?
아이고. 아이고, 천원짜리 없다. 자.
에이 노래 한번 해봐 신랑 아 신부야 노래 안 하냐 신랑
이 갖고 택도 안 돼.
자.
신랑 죽는다 죽어 아유 씨
노래 한 거 하고, 노래 한 거 하고.
발바닥 때리면 성이 더 강해지니까 많이 때려.
근데 신랑 이겨, 이겨, 그래.
그죠? 그죠?
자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아싸!
오늘은 더 많이 때려.
자, 우리 신랑 노래 한 곡 하고, 노래 한 곡.
아니 더 세게 더 많이.
사랑합니다, 노래 한 곡 하고.
아싸!
영원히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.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
열심히.
내 됐다.
많이 잡는다 잡아.
열,
아무 다리 아픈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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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
열심히 사랑한다는 자, 그 백설이 답해라, 한 개.
그만 그만. 아나 영구 하나 하나 고기 살 때 보태라는 돼지고기.
짧게.
어이 왕, 왕 오빠.
이제 안 된다.
왕 오빠 어디 갔노?
이제 안 풀린다, 이제.
아이 이제 이렇게 사랑이 생겨.
발, 발바닥은 신랑 이제 신고식, 신고식.
아유 아유
발바닥 발바닥 불난다.
저 사람 얼굴이 부어갖고 막.
그러니까.
발바닥 불나.
기다려줘야 내가 쉬었다고.
아니 그거를 때리면 저.
어.
생기기 좋아.